자, 이따 갑시다. 진모리! <laughs> 아, 오케이. 진모리! 진모리! 아, 노말게 필요 없어, 진모리. 진모리 빨리. 빨리 진모리! 진모리! 진모리 빨리! 빨리! 진모리! 진모리! 올 휴즈펫 진모리! 서비스로 10 드림. 서비스로 10 드림. Real. Huge 플러스 10. 에이, 설마 10만원이겠어? 더 주겠지. <laughs> 에이, 설마 10만원이겠어? 더 주겠지. 정확히 펫시뮬레이터 11만원을 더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현질 안 하기 때문에. 펫심 11만원. 잠시만요. 이거 옮겨야 돼가지고. 어디 보자. 이 계정이 없어가지고 인벤토리에 있는 거를 my bank에 해서 여기다가 휴즈펫을 싹 다 넣고, 됐다. 오케이. 여기다가 싹 다 빼서 거래를 걸고, 아, 10초 남았네. 저기 그 할리시인가 <laughs> 있나요? <laughs> 할리시인가 있나요? 요거 주고 나면은 저쪽에 펫이 없어지는데요. 헬리시인가 할리시인가? 1, 2, 3, 4, 5, 6 와이번 2마리. 할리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쪽에 펫을 끼워야 돼가지고. 그치요. 11, 하나, 둘, 셋, 넷. 11만원까지. <laughs> 헬리시인가? <laughs> 저쪽이 비거든. <laughs> 저쪽에 유닛이 없거든. 이걸 넘기는 순간 저쪽에 있는 헬리시 다 지워버려가지고 그 다음에 얘한테 헬리시를 선물해줘야지. 오예, 진모리 구매 완료.